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에이프로젠 중요 가격대에서 조정이 나왔고 다시 상승세를 만들면서 돌파를 시도를 했죠. 그리고 여기서 천칠백 원 쌍고점 찍고 하락을 하면서 다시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천 원을 이탈하지는 않고 지금 가격대에서 횡보를 하다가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주봉상 흐름을 보시면은 시세분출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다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죠. 충분히 천 원을 지켜주면은 천백오십 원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월봉상 흐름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오월선을 아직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오년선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천오백 원까지는 올라와줘야 이전처럼 탄력을 받으면서 시세 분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개 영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석 영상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리딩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팔월 달에는 씨유박스 보안 대장주죠. 사 퍼센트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로봇 대장주죠. 사 퍼센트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시월달 넥스턴바이오 제약바이오 대장주죠. 삼 퍼센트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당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출발 지점에 급등을 목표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주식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딩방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단타방 열혈강호 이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리딩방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타방 보시면 시월달 이십오일 날 그리고 뭐 이십구일, 삼십일일 당일 삼 퍼센트, 육 퍼센트, 영 퍼센트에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종목이 세 개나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일월 달에도 예, 첫날 하이트론 일 점 육 퍼센트 추천해서 그 종목이 상한가 여러분들 영 퍼센트에서 일 점 육 퍼센트에서 당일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가 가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타방 들은 적이 있습니까? 본 적이 있습니까? 한번 체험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을 한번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이번 주에는 이제 천 원 지켜주면은 다시 오일선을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한 천백오십 원까지 윗꼬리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이프로젠은 매일 분석 영상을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하시면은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